이 찬반 간에 여기 주민들 갈등이 좀 있었지 않았나요?
갈등은 있었죠, 그게.
근데 그건 잘 수습이 됐어요? 돼 가나?
네?
<laughs>
지금은 뭐 이제는 그거 가지고는 뭐 다, 예, 끝났죠.
끝났어.
왜냐면 여기서 그때 이제 그 이포보에서 고공농성하고 그때가 한참 정점이었죠.
그렇지.
근데 이제 여기서 군수님이 다시 뭐 인간 뛰기나 이런 거 하면서 전화위복을 많이 했죠.
맞았어.
대부분 이제 제일 첫 번째는 이제 홍수 부분이죠. 홍수가 이제 여주가 대부분 강을 중심으로 양쪽이 다 논이거든요. 논밭이 많단 말이죠. 그러니까 그게 퇴적이 돼서 이제 대신 쪽으로는 많이 쌓여 있는데 홍수가 치게 되면 그게 다 이제 침수가 되는 그런 경우죠. 침수가 돼서 또 오래 있어요, 여기는. 예. 그래서 그 침수 부분이 지금은 이제 바닥을 밑으로 파서 하다 보니까 이제 많이 없어지고 물 빠짐이 빠른 게 나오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금은 수해는 별로 그렇게 큰 저건 아니다 이렇게 보죠. 주민들도 좋아하고요. 그건 농지를 가진 사람들은.
반대했던 사람들이 그 당시 이유는 뭐였어요?
반대했던 사람들은 그 당시에는 그렇게 저게다가 지금 와서는 움직임이 없어요. 홍조가 그런 쪽에서 자연현상이 나타나잖아요. 만약에 뭐 수해가 안 나고 그다음에 수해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같은 지금은 그 일시적으로 비가 한꺼번에 많이 오는 그런 현상이 나오잖아요.
그렇지.
그러면 예.
작년에 특히 그랬죠.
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농지가 물 빠짐이 다 빨리 나가 보니까 그런 사람들한테 의견을 들어보면 좋거든요. 그러니까 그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제 임대료가 지금 이 준설토를 적치를 갖다가 해놨거든요. 근데 이제 한 18개 적치장이 되는데 우리가 247헥타인가 그게?
준설토.
저 농지요? 240.
240헥타 정도 돼요. 그 모래를 갖다 묻은 땅이. 그거 이제 모래를 저희 가까운 데다가 해야 경비가 적기 때문에 다 강 옆에다가 쌓았거든요.
그렇지.
근데 그거는 저 평당 저희가 한 6,000원씩 줘요.
예.
그러면 농사 짓는 거에 한 1.5에서 3배 정도 이게 더 주는 거거든요.
예. 예.
그 농민들 입장에서는 좋죠.
아, 아, 아.
그 당시에는 그걸 얻기가 되게 어려웠어요. 서로 간에 농민들도 뭐 바로 뭐 내 땅에다가 거기다가 흙을 갖다 그 돌멩이도 많이 섞인 걸 쌌는데 바로 yes를 할 수가 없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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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저희도 임대료를 약간 높여주면서 그걸 빨리 얻었지요.
이제 나중에 땅이 그 농사짓도록 원상복구가 가능해요.
예, 원상복구를 다 할 거예요, 저희가. 그 비용까지 다 들어갑니다.
뭐 그거는 이제 접목시키고 그러는 건 여주군에 할 일이 많습니다. 물론 뭐 반대하는 사람들은 지금 의견이 별로 없는데 그 보호와 아니면 생태 또 그다음에 체험, 농촌관광 체험을 같이 연결시키는 거는 여주군의 몫이라고 보고요.
음, 음, 음,
그런 부분에서는 주민들도 상당히 긍정적입니다. 그게.
음,
예. 부정적인 요인은 이제 뭐 저렇게 모래 같은 게 뭐 빨리 안 팔리니까 뭐 그런 거는 가질 수 있지만 여주군에서 이제는 제 나름대로의 방향을 잡아서 그것과 접목시켜서 활용하고 그다음에 이제 여기 유지관리나 이런 것도 조금 뭐 적극적으로 해서 그런
음, 음. 그렇죠. 유지관리 비용이나 이것은 정부 예산입니까?
예, 정부에서.
정부 예산에서 나오는 거. <clears throat> 좀 전에 그 군청에 들러서 그 군청에 좀 얘기도 듣고 그러고 왔습니다만 지금 그 소수력 발전이 어디까지 와 있어요?
예, 여주군청이에요? 예, 예, 예. 예.
소수력 발전?
수수료 발전은 지금 이제 설비, 저희들이 발전기가 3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3대 지금 다 가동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
예.
그리고, 준공 검사는 아직 안 끝나 있고요.
오, 음.
지금 가동, 뭐, 사용전 검사나 이런 건 다 끝났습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, 가동 중입니다.
이거는 연간 얼마쯤이나?
지금 저희들이 이제 그 1650kW 발전기 3대가 있습니다.
음.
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이제 연간 발전량을 보면 2974만 킬로와트인데요. 이 정도 발전량이면은 그러니까 4인 가족 기준으로 6,200가구가 그 사용할 수 있는 전기량입니다.
홍수 대책은 잘 됐고 작년에 보니까 뭐 전반적으로 이 4대강 유역에는 그 오래간만에 비가 많이 왔는데 없던 걸로 판명이 됐는데 지금 소위 가뭄 대책도 됐는데 지금 요번에 뭐 가뭄 좀 꽤 기간이 있는데 뭐 이 용수 활용 좀 됐나요?
예. 네. 지금 기본적으로 그냥 충주댐에서 약 초당 한 100톤 넘게 내려주고 있습니다.
음,
그 물량 가지면은 이제 그 기존에 저희 보 인근에 이제 그 양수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양수장에서 이제 그 양수를 해서 그 농업용수 사용하고 있는데 그렇게 농업용수 사용하는 데는 뭐 지장이 없도록 그렇게 지금 되고 있습니다.
음, 음.